하나, 둘, 셋.
<laughs> 예.
드디어 초 카구야 히메를 보았습니다.
나 시작할 때 꼭 그 얘기는 하고 싶었어. 저희 덕기장은 그 넷플릭스 공식 제목 표기와 외래어 표기법을 존중하지 않습니다.
카구야!
초 카구야 히메 보고 왔습니다.
저 카구야 공주입니다. 미나미 고도리 시절 때부터 나는 외래어 표기법이 싫어.
아싸 고도리!
아싸 고다리.
어?
맞지.
아니 근데 좀 에바임.
근데 나라가 정한 걸 어떡함?
Fuck you. 아니, 네. 그, 그것도 현행 표기랑 통일 표기라고 다 있어.
어, what?
어차 상관없어.
어, 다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아, 상관없어.
어.
그러면 여기 그 다들 원래 카구야 공주 이야기를 알아요?
어, 저, 그건
아유, 알, 알긴 알지.
그거는
난 몰라.
그래서
되게 뻔한 얘기인데 대나무 안에 들어있는 아기를 할아버지가 꺼내서 기르다가
걔가 이제 남자 다섯 명한테 청혼 받고 남자 다섯 명이 청혼을 하면 이제 카구야 공주가 물건을 구해오라고 하지.
이걸 몰라.
뭐 못 구해오고 걔네는 그, 그 다음에 마지막에 달에 가는 건 똑같을걸?
그래. 그러니까 어떤 나무꾼이든 뭐든 남자친구가 되는 누가 있을 거 아니야.
없죠.
없어?
딱, 딱히 없어요.
딱히 없는 것
없어요.
아, 그래?
그냥
같은데 그, 그 얘기?
나는 나는 그럼 원래 카구야 히메가 안 가길 원하는 사람이 있는데 떠나보내는 이런 게 아닌 거야?
달로 돌아가고 끝나요 그냥. 그건 오히려 할머니 할아버지랑 헤어지기 싫어서로 나오잖아.
아, 그런 거야.
그랬던 걸로 기억해요.
그리고 이게 설화다 보니까 버전이 존나 많아요.
그랬던 것 같아.
저도 기억에 의존하고 있는
아, 그래?
이게 막 메인 남캐가 그 미카도인 경우도 있고 뭐.
거라 지금. 미카도가 애초에 황제라는 뜻이잖아요.
어
중간에 황제가 나올 거임. 그 원본 이야기에 내가 알기로.
맞아 맞아.
음.
그 구혼하는 사람 중에 황제가 있는 걸로 알아.
그래서 달의 군 사자들이랑 이렇게 전쟁도 막 하고 막
아무튼 굉장히 많은 기대를 받았던 작품인데
유튜브에서 World Is Mine 막 나오고 하면서 와 척추가 선해 뭐 막
그 그거 그렇지. 이제 틀딱들한테 굉장히 그걸 받은.
기대컨 실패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했.
일단 결론만 말하자면 저는 만족하면서 봤어요.
저도 되게 만족하면서 받았어요 진짜.
사실 정확히 말하자면 딱 본 직후에는 십 점 만점에 칠 점 정도로 만족했는데 계속 뭔가 찾아보고 곱씹고 하다 보니 한 구 점까지 올라갔거든요 지금.
음. 아, 딱 이 정도인데. 그러니까 이걸 해야 된대.
얘는
타임 트래블 관련이잖아. 얘기를 해야 돼?
야치요 행동이 달라지는 게 맛이 있거든요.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우리 타임 트래블 이야기를 해도 돼?
음. 아니 뭐
처음 봤을 때는 야치오가 그런 캐릭터인지 모르고 그냥 가상공간에 뭔가 대빵 같은 느낌으로 보다가 이제 두 번째 볼 때는 아, 야치오가 아니고 카구야구나.
아, 그 처음부터 티를 내고 있었구나가 보이는 장면들이 꽤 많긴 함.
그렇지, 그렇지. 보이는 거지.
근데 처음부터 너무 대놓고 편애하긴 하잖아.
눈에 보이. 그지.
그러니까 아니 나는 그 삼 대 삼으로 그 게임 하잖아.
그치.
거기서 갑자기 야치오 껴갖고 하는 거 보고
네, 너, 네가 왜 끄냐?
이거 핵이잖아.
야 이거 핵, 핵이잖아.
핵이잖아.
야 역대급 야치오 컴 나 절대 인정 못해.
<laughs>
나 이러고 보고
관리자가 관리자
그니까
있었어.
그게 진짜 제일 짜치는 부분이야 이 애니에서.
이
그 아니 그냥 그거 아니어도 그 갓센 그 합전 그 부분이 이 애니의 최고 짜치는 부분이야 내 생각에는.
맞아.
이 애니의 전체가 뭔가 서브컬처를 꿰뚫고 있잖아요. 그래서
음, 맞지.
음.
막 뭐 버튜버 얘기도 나오고 뭐 보컬로이드 얘기도 나오고 약간 그 게임하는 부분이 이제 게임을 넣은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너무 가벼웠어.
근데 나는 일, 어.
<laughs> 근데 자꾸 프로게이머 이지랄하니까
와, 그러니까 너네 프로게이머 모르지? <laughs>
라인 세 개 있는 거 각각 한 명씩 가는 거를 이건 뭐 trident 전략이다 막 이지랄하는데.
그냥 짜, 짜치는 거지.
아니 나 진짜 너무 화나가지고
어이가 없어, 어이가. 어, 누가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굉장히 자신감 있는 전략이다 이러는데
그치.
근데 미니맵
미니맵에 다 보여.
미니맵에 다 보이는데 뭐가
<laughs>
막 뭐 설명하는 거 들어보니까 뭐 은신 스킬 없으면 다
자신감이 있고 뭐.
그러니까.
보이는 느낌이던데.
그래. 야 하다못해 용병 캠프랑 우두머리 정도는 좀 넣어줘라. <laughs>
전반적으로 보면서 작품에서 보여주고 싶은 게 너무 명확해서 나머지를 다 쳐냈어요.
아, 좀 가볍긴 해 그런 부분들.
음, 뭔가 이것도 전,
많이 쳐낸 게 느껴지긴 함. 주인공이랑 주인공 엄마랑 뭐 왜 싸웠고 어떻게 화해했고 이런 게
음, 그치, 그치.
아.
그냥 맞지,
나오긴 하는데 안 중요하니까
저, 어, 전혀 자세히 다루고 있지
맞지.
야, 진짜 가족 드라마 진짜 싹 쳐냈더라
않아.
<laughs> 진짜 진짜 싹 쳐냈음.
진짜. <laughs> 어.
저도 몰라.
우리가 집중하는 건 백합과
그
팔천 년 순의 백합
어.
이거 보면서 아니 왜 이렇게까지 백합을?
이게 중요한 거.
그러니까 아니 넷플릭스
<laughs>
되게 자, 많이 넣었어.
뭐 백합 이렇게 메이저까지 올라왔다고? 이러다가 몇 년 지나면 진짜 막 티에스 막, 막 남녀 역전 이런 것도 막 어?
<laughs>
일 티어까지 올라가겠어.
야, 진짜 깨어있는 시대가 온다. 깨어있는 시대가 와.
야, 이거 작전주야. 당장 빼야 돼.
갑자기 어디?
야, 이거 이제 백사십 몇 분으로 잘 압축한 밤의 해파리 그거라니까.
이게 더 재밌긴 했는데 저는.
나도 이게 더 나았다고 봄.
그렇지. 밤의 해파리는 진짜 키스까지 박잖아.
밤의 해파리보다.
딱 생각해봐.
아니 얘, 얘네도 손스, 손스 했잖아, 손스.
여기선 여기 아유 어, 그거 하지 마라.
어, 야, 표현이.
아니 솔직히 그거 너무 과했어. 나 보면서 어 이게 맞나라는
맞아.
아니 아 옛날에 니지동의 그 핸드폰 겹쳐지는 씬 있잖아요.
생각을 했는데. 맞아.
어.
그것도 충분히 과했다고 생각했는데 손인사가 더 과하지 않았음?
아, 근데 그게 더 과하긴 했어. 어.
아니
아니야, 손인사는
아니, 아니야. 에이.
서브컬처를 꿰뚫을 거면은 백합도 넣어줘야지.
그치, 그러니까 그걸 좀 간접적으로 잘한 것 같아.
그건 맞. 에이.
그, 그 장면이 떠오를 정도로 강했다 좀.
어, 그건 맞아.
<laughs> 영화가 전반적으로 과한 게 생각보다 없음. 그러니까 백합 말고 그냥 그 카구야 캐릭터가 되게 그거잖아요.
음,
요새 보기에는 어 이렇게 민폐 캐릭터가 요새 잘
민폐?
코코로, 코코로.
없잖아요. 코코로보다 심하잖아. <laughs> 코코로보다 심하잖아.
코코로보다 심하지.
근데 약간 뭔가 일선은 좀 안 넘은 정도의 아닌가?
음.
넘었나?
아니야, 아니야. 나 적당하다고 봤어.
아, 그러니까 적당했, 적당했다고 느꼈거든요.
아, 나는, 어.
버틸만한 스트레스였어.
음.
아 근데 그 저 뭐야 저 백만 원짜리 뭐 스마트 렌즈인지
그 이게 결국
아, 렌즈
연결인지
아.
구매하는 거.
그건 좀
그게 조금 고비긴
맞아.
<laughs>
이게
했는데
그건 좀 갑자기
이런.
갑자기 너구리 형이 형 돈으로
형이
그러니까
갑자기
브이알!
<laughs> 진짜.
아.
형 요즘은 이걸로 쌀먹한대요. 이러면서 브이알 기기를 사갖고 브이알 메이플을 막 해. 브이알 로블록스를 존나 하고 있는 거야.
그거는, 그거는 금수잖아. <laughs> 나도 그런 짓.
그러니까 앞에
셋이서 그거 보면서 집 이사 가잖아요 중간에. 매매로 하지 왜 월세를 했을까?
막 오빠가 그 얘기 하잖아요.
<laughs>
집 산 거야? 막 이거 물어보잖아요. 이제 나는 그 카구야가 넘겨준 건물을 부담하면서 평생 살아야 되는.
카구야 달 가면 물론 그때는 나오기 전이었지만 달 가면 어떻게 집세를 내려고 그러는 거지란 생각을 하긴
아, 뭐
어.
했는데
그만큼의 돈을 주고 간 거겠지 뭐.
그래도 월세는 계속 지속적으로 나가잖아요.
카구야가 안 줬으면 어쩔 거였음.
그건 뭐.
이로하 혼자 남아서 이제 뭐 할 건데.
<laughs> 그 밈이 있어요. 야치오 빅브라더 밈이 있던데 팔천 년 전으로 간 다음에 뭐 지금까지 있던 거잖아요.
그게 뭐야? 음,
브이알챗으로 나오는 츠쿠요미?
음.
거기서 번 돈을 현실에서 쓸 수가 있잖아요.
그 그냥
이게, 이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러니까 후주페이로 쌀먹하는
아,
빅브라더 야치오가 세상을 지배해갖고 이렇게 만든 거다 막 이러고 있던데
게
근데 쌀먹 가능한 거 좀 웃기긴 했어.
쌀먹 가능한 브이알챗?
일 화가 거기서 뭐 창작하는 애가 아닌지 않음? 근데 그때도 돈을 벌고 있었던 건데 뭘로 벌고 있었던 거임?
아 뭐 간단하게 간식 뭐 용돈 할 정도만. 아 그 로블록스 막 뭐 김치 서리하기 막 약간 이런 게임 하면은
뭐 게임에서 아니 합천 합전 그거 오만 원 빵 했나 보지 계속.
부채질을 해봤던 사람으로서 보기에는 부채 많이 갖고 왔다라는 것도 보이긴 하고.
네, 뭐 비트세이버도
어.
음.
나오고.
아니 뭐 치코미는 잘 만들었어 그 가상공간.
아, 아, 서브컬처적 요소를 엄청 많이 가져온 게 다 보임.
어.
다 보임. 특히 보컬로이드. 노래로 치면은 향만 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핵심 그 야치오 캐릭터가 완전 미쿠임.
막 초반에 막 에이아이라고 얘기도 나오고
그 서사가 엄청 미쿠임. 이 애니 전체를 그냥 World Is Mine이란 노래가 관통하고 있는 노래라고 생각을
맞지.
아 뭐 그렇게 볼 수 있지.
했거든요. 가사도 그렇고 그냥. 얘기 들어보니까 각본 짜다 보니까 점점 미쿠 같아져갖고 음 그럼 그냥 이런 식으로 방향을 하죠?
아,
해서 그렇게 했대요.
한 거야.
보컬로이드 작곡가를 그 다음에 불러왔대요.
음.
결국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라서 너무 이건 너무 미쿠인데요?
그거 아닌가?
<laughs> 이래갖고
<laughs>
<laughs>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좀 있었어요. World Is Mine을 너무 바이럴에만 쓰고 비중을 안 줬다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존중을 안 해줬다?
존중은 더할 나위 없이 해줬고 World Is Mine 무대 중에 약간 막 개다리 춤 같은 거 추면서 막 그런
가, 가.
막 서로 막 장난치는 장면.
부분 있잖아요. 그게 약간 이건 뭐 World Is Mine에 대한 모욕이네 막 이러는 애들이 있었어요. 개소리라고 생각하고.
그거는 그거 아니야? 옛날 미쿠 라이브 모르는 사람들이지.
<laughs> 그러니까 아니, 너네가 그냥 그때 미쿠 라이브를 모르는 거 아니냐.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그러니까 가볍게 파던 애들이
원래 그런 춤 췄다.
그니까 미쿠의 성장세를 모르는 거야.
로미오와 아니야 야
푸세카 옛날 춤 몰라? 다 푸세카 이지랄 했다고 춤 다.
<laughs>
푸세카보다 더 전으로 가야지. 그 로미오와 신데렐라 춤 맛 좀 보여줘야 그냥
그죠?
아니, 그러니까 푸세카 전.
그거.
안 한다.
아케이드 리듬 게임으로 가지. 거긴 지옥이야 진짜. <laughs>
맞지.
근데 미쿠 춤이 얼마나 같았는데.
지금 막 핸드폰으로 이렇게 보니까 다들 막, 막 모델링 된 걸로 보니까 그러지 옛날에는 얄짤 없었어.
진짜
그지? 이제 요즘 오타쿠 애기들 지금 막
음,
십 대 후반.
중고딩 뭐 초딩 이런 애들은 이미 미쿠가 존나 떠있는 때부터 본 거야.
그렇지.
존나 잘 나가는 미쿠가 시작인 거야.
맞지, 맞지. 그러니까 그거야.
우리는 걔 학고 시절부터 이렇게 큰 버튜버를 본
어,
그지, 진짜 시작부터 봤으니까.
건데
젠장 우리가 터렛이었다고? <laughs>
<laughs> 서른 육수랑 그 신입이랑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그렇지. 왜냐면 나는 이천칠 년에 미쿠가 나왔을 때 알게 된 사람인데.
나 이천칠 년도부터 봤는데.
그러니까. 근데
옛날에 팠던, 옛날에 뭐 도쿄 테디베어 이런 거 몇 개 깔짝 들었던
그러니까 어렸을 때 깔짝깔짝 나 보카로 좀 알지 꺼드럭대면서 나는 보카로 뭐 이천십일 년에 멈춰있어
아,
나는 금문곡만 들어 이런.
막 어 맞아.
이런 사람들은 진짜 수두룩 빽빽함.
<laughs>
그러니까 뭐 문제 터질 때마다 이런 사람들만 와갖고 싸우고 있어.
아 근데 나오니까.
나 원년 팬임 노르.
근데 보카로는 뭔가 내가 파고 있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비율이 좀 심한 느낌.
그러니까
서로 싸우고
나는 그냥 카구야 World Is Mine 무대 때 누워갖고 그 World Is Mine 뮤비 구도될 때 그냥 감탄하면서 봤는데
아, 맞지. 나도 이건 딱 보면서
아 좋았어. 어, 아주 좋았어.
<laughs> 그런 거 감탄하면서 봤는데
근데 그래서 그런 건지 음, 어, 이 부분을 홍보로 쓸 만큼의 임팩트 있는 씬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음,
무대만 따지면 World Is Mine이 제일 아쉽긴 했음. 뒤쪽이랑 앞쪽이 훨씬 나았어서.
맞아, 라이브에 힘을 좀 많이. 그 야치오 혼자 공연하는
아,
네, 그것
초반에 그 물고기 나오는 그
맞지.
그, 그 연출은
무대가
오리지널 송으로 하는 거.
그것도 괜찮았고
좋더라. 아이, 좋.
그 정도의 오타쿠가 아닌 사람이 보면은 뭐 모를 수 있, 어,
그 정도냐.
근데
그래서 이 영화 자체가 호불호가 지금 평가가 되게 많이 갈.
그래서 진짜 가볍게 본 사람들은 그냥 한 칠, 팔 점 주고 음 나쁘지 않은 하고 거기서 조금
어, not bad.
아, 그 애매 애매한 십덕들.
더 깊게 들어가는 어 그치, 여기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애들이 아 이거 존중 못했다, 이거 뭐가 아니다 하면서 막 사 점 오 점 떨어지는 거야.
어, 이건 뭐 아.
근데 거기 밑에 틀. <laughs>
보면서 느낀 건데 스트레스 줄이는데 되게 신경 많이 썼더라. 보면 악인이 안 나오잖아요. 아, 그 오니 저 주인공 오빠도 존나 착한 오빠고
해봤자.
쿠로니.
어.
예.
악인이 없어 서사에.
근데 이거 그 둘이 오빠잖아요. 남매잖아요, 둘이.
음.
동생 앞에서 저렇게 멋있는 척하는 거 좀 꼴
아 그니까
장 에이 장사잔슴
받는다.
아니 그게 아니라
가족의 비즈니스는 그냥 다
쉽지 않음.
그거임.
넘기는겨.
<laughs> 저한테는 오빠가 있고 쟤한테는 여동생이 있잖아요.
깨끗하거든요. 그치.
서로 상상하면서 <laughs> 근데
아, 이거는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아 비즈니스요 비즈니스.
나중에 거기가
그 그 작가 이- 감독 인터뷰랑 가이드북이랑 이런 거 나왔거든요.
아, 어.
근데 거기에서 <laughs> 블랙 오닉스 세 명 중에 이제 오빠랑 나머지 둘이 있잖아요.
음.
친구.
얘네 둘이 형제고 그
아.
아.
중에 그 오토코노코랑 오빠랑 동거를 한대요.
어.
부모님이 후사를 걱정할 정도로 가깝게 지내고 있다. <laughs> 약간
거의 이 정도면 그냥 오피셜로 <laughs>
아.
방금 방금
게이라고 박아버린 거예요.
비엘 커플을 박았구나.
아.
사람들이 혹시라도 이걸 백합으로 안 먹고 남매 근친으로 쳐먹을까봐
아,
아.
오빠를 보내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는데,
씨.
아, 난 걔네들을 이용할 줄 알았는데.
야, 씨발 좀 치.
그 이로하랑 이로하 친구 두 명 있잖아요. 핑크 장발이 이로하 좋아한대요.
아.
이로하를 짝사랑한다는 걸 알고 생각해보면 아, 그 장면이 이 정도로 자본을 투자받은 작품에 이 정도로 치밀한 백합을 꼭.
갑자기 또 이거 이 정도의 백합 taste를
그러니까 근데 그걸 좀 가볍게 잘 넣었다고 보여.
아니, 잘 넣었어, 잘 넣었어.
그러니까 이거는 공식 가이드북에만 넣은 게 진짜 감다살인 거죠.
음.
깨달았어. 백합 오타쿠들이 이제 사회에서 한 자리씩 하고 있는 거야.
그치, 그치.
일리 있어. 굉장히 어.
빅브라더가 되었어.
이거는 진짜 미친 백합충이 아니면 쓸 수 없는.
왜?
버튜버 십덕으로서 졸업 라이브 참을 수 없었음.
카구야 히메는 달로 돌아가게 되어서 <laughs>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게 되게 카구야 공주라는 알피를 가진 버튜버가 졸업을 하면 이럴 것 같은 <laughs> 거예요. 되게 달로 다시 돌아가기로 했어 이러는 게.
아,
이렇게 밝게 졸업해주는 게 낫지. 갑자기, 갑자기 진짜 검은
맞죠?
오.
화면에 중요한 소식 알리면 있습니다
아이,
오시라세가 아니면서.
했고, 와, 진짜 존, 그래.
나이지나 오시라세.
막 그 졸업 라이브 그 썸네일 있잖아요.
아?
음.
그게 코코 거랑 똑같대요. 글자 배치랑 자세랑 똑같대요. 그냥
그러니까 뭐,
리스펙을 해줬구만.
리스펙을 한.
허.
봤을 때 제작진들이 버튜버 십덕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십덕인데 버튜버 하나도 안 보기 진짜 쉽지 않음.
다른 거에 대한 디테일보다 버튜버 관련 디테일이 너무 디테일함.
음, 맞긴 해.
음.
아무리 생각해도 야치오 컵 우승자 정해져 있던 게 너무 웃김. 그냥 야치오가 모든 걸 정해두고 있었음.
그러니까 이거는 그 일 화 다시 만나려고 연 컵이었잖아.
맞지?
이게 너네가 뭘 하든 의미 없고 일 호하고 우승이라고.
맞지. 목적이 다 있는 거지.
버튜버랑 보컬로이드를 파는 사람들의 끝은 공돌이가 되는 건가?
어, 나도 그거 보고 그러니까 딱
아, 그러게.
아,
아무리
대체 대체
아,
노래를 뭐
엄마 앞에서 뭐라고 피피티를 한 거냐?
신부를 만들겠습니다.
거기서 엄마는 뭐 해봐라 얘기 아니라 이러고 있어 그냥.
딱 그거 보고 와, 내가 전자공학과가 간 이유 얘, 얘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아, 너무 똑같은 생각이 들었어.
그래갖고 나랑 너무 똑같은 거야.
생각이 안 날 수가
어.
맞다, 맞다.
없긴 해.
왜냐면은 미쿠를 꺼내고 싶거든. 미쿠를 현실 세계에서 나에 대한 뭔가로 이제 꺼내고 싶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근데 그거지. 나 같은 사람들은 나의 연인으로 꺼내는 게 아니라 아마 내 딸로 만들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의 설정으로 대부분이 많이 가질 거야. 거기는 그게 아니잖아. 내 마누라, 내 마누라
내 여친을 씨발 만들어야겠다.
내 여친을
만들기
그러니까
만들어야만.
<laughs>
주인공이 수염 덥수룩한 캐릭터인데 막 신부를 만들겠어 이러면 기분 나쁘니까 여고생을 주인공으로 해서 신부를
그러니까
아, 그래서 강제로 백합이 된 거다.
만드는 걸로 한 거지. 그래, 강제로 백합이 된 거지.
아니 그 보컬로이드 프로듀서들한테 인터뷰했던 거 있는데 미쿠는 본인에게 무엇인가요 하는 인터뷰 있는데
쉣. 아,
음.
그거 뭐 누구는 미쿠는 제 어머니입니다.
엄마입니다. 제 딸입니다.
미쿠는 제 딸입니다.
제 연인입니다.
미쿠는 제 연인입니다. 이지를 해갖고
누구와
그럼 이피와 이피의 관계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가게도 만든 거야.
<laughs> 아, 엄마 엄마 딸 이렇게 해서.
진짜.
카구야는 안 늙어?
아니
지구 올 때 몸 없이 온 거지?
그치.
카구야는 어 몸 없이 온 거고
오다가 사고 나서 몸이 없어진 거지.
정확히
인터넷으로 전송된 거고 데이터로만 남아있는 거고
그 데이터로만 남아 있었던 거.
그럼 그럼 이로하 죽으면 못 만나?
야치오는 이러하도 이제 전뇌 세계로 또
이제 거기서 다시 이제 공돌이 해가지고 내,
그러면
맞지, 맞지.
내 정신을 업로드해?
누군가 육체를 만들어줘.
이제 이로하도 포피 마냥.
아니 진짜 야치오가 그 팔천 년 아 미친.
그래 뭐
아 스즈메 스즈메 문단속이 이랬어야 되는데 그것도 원래 백 원안에 백합이 있거든요.
엥?
원안 기획에 스즈메 문단속 그 남 그니까 원안이
나 둘 다 둘 다 여자였다고?
아 감이 살아있던 세계선이 있었다.
어 감이
<laughs>
미친, 감이
살아있던 세계선이
감이 살
살아있다 이지랄.
있었는데 근데 그거를 이제 장발 남캐로 바꾸면서 신카이 마코토가 감이 다 뒤졌다.
감이 살아있던 세계선이 있었다.
<laughs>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근데 걔가 잘생겨서 그나마 이 정도 흥행한 거 아님?
그러니까 감이 감이 뒤진 와중에 그나마 살린 거지.
아, 뭐, 뭐, 모르는 일이지.
그나마 그게
오케이. 네, 저 아무튼 이런 아예 귀칼 극장판 아니면 뭐 주술회전
음, 뭐 톱맨, 어.
힘 빡주고 만든
극장판 약간 이런 거 아닌데 오리지널로 극장판 뽑은 것
이
이렇게까지 맞지.
중에 어 이런 거 오랜만에 본 것 같아.
정도로 막 와, 와 이러고 있는 거.
흥행이지.
그러니까 오리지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지.
어 이거 신카이 마코토 작품이래 약간 이래야 사람들이 좀 보거나 이런 게 있는데 그냥 World is Mine 하나 딸깍 했더니 알아서 바이럴을 촥.
그렇지.
마, 마케팅 GOAT.
그러니까 내가 봤고 이게 잘 됨으로써 이런 류의 애니가 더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laughs>
티비판으로 나오는 애니들 우리가 이거 왜 만들지는 너무 많은 게 보이잖아.
그러니까 아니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를 세대를 바꿀 수 있는 뭔가가 왔다고 생각해.
제발 제발.
그러니까 별 애니는 아니더라도 뭔가 방점을 하나 찍긴 했음.
그치.
하지만 뭐 덕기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동그라미 상위권이지 않나.
그치, 딱 그 정도?
어.
막 여기가 별을 준다 해도 아마 여기서 막았을 거예요. 별까지는 아니다.
아니 나도 아니 딱히 나
크크크.
<laughs>
아니 나 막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뭐 별 줘요? 뭐 그래요 할 했을 것 같은데
네.
약간 막 소년 만화 같은 것만 본 사람이면은
그래도
못 보지.
재미없을 수 있겠다.
어, 못
아 그건 그렇겠다. 장르상 그렇다.
취향을 좀 많이 탈 수 있다.
알바 너 크크.
그러니까 이걸 무슨 장르라고 해야 될까?
원래 옛날이었으면 보이미츠 걸이었는데 이젠 걸미츠 걸인
걸 미치 걸.
걸미치.
거지.
걸미치거리다.
아 근데 보이미치거리네.
걸미츠 거리 된 거지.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좀 똑똑한 감독이 얕게도 파먹을 수 있고 깊게도 파먹을 수 있는 이런 게 오리지널로 잘 나와줬으면 좋겠다.
맛있는 백합 부탁합니다.
어.
제발.
음.
나는 별이다.
<laughs>